오행과 방위를 한번 봅시다. 예, 우선 계절별로 하겠습니다. 이 동쪽은 나무고, 나무 색깔은 무슨 색깔이에요? 무슨 색깔입니까? 녹색인데 청으로 설명했습니다. 청으로 설명했습니다. 방향은 동쪽이고, 그 다음에 여름은 목화 토금수 중에 뭘까요? 여름. 덥네. 그렇죠? 화겠지. 그렇죠? 화. 예, 화. 이거는 색깔은 붉을 적자로 봤습니다. 예, 붉을 적. 예, 색깔이 여름. 남쪽. 방향은 남쪽이고 그냥 공짜로 얻을 수 있죠? 예. 그 다음에 이 서쪽은 뭐냐? 오행 목화 토금수 중에 금입니다. 금. 금은 예, 백으로 봤습니다. 흰 이슬, 흰 이슬, 아, 백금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북방은 어떻게 북극해가 있는 줄 알았는지, 북방은 뭐예요? 물이에요. 북쪽이 물이야. 그래서 이 물은 검은 색깔입니다. 요걸 좀 설명하자면은 주역의 팔괘를 보면은 가운데 일양 이음이면은 이거는 물이에요. 물. 물 숫자 맞습니까? 예, 맞죠. 예. 자, 이 비우자 하늘에서 일정한 지역에 뭐가 떨어져요? 아, 물이 떨어지는 것이 비 아닙니까? 예. 그래서 이 일양과 이음은 물이고, 반대로 이양과 일음은 뭘까요? 불이 되죠. 불이 됩니다. 불돼요. 그래서 이 불은 색깔로는 적색이고 물은 흑색이라는 걸 말씀드렸는데, 음이 바깥에 있으니까 흑이고 양이 밖에 있으니까 불은 밝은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정반대니까. 예. 이 북방은 그래서 흑입니다. 뭐 하나가 빠졌습니까? 뭐가 빠졌어요? 토가 빠졌네. 그렇죠? 예, 토. 토는 예, 이 자체가 그냥 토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대로 이 안에 숨어 있죠. 토. 예, 토. 이 토는 색깔은 천지현황 할 때 보면은 누렇다고 했지. 그렇죠? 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색깔, 이거 그러면 오행인데 이 색깔 다섯 가지는 건 뭐가 되겠어요? 오색이 되지. 그렇죠? 청홍, 흑백, 황 이렇게 됩니다. 청홍, 흑백, 황. 그러면은 계절로 한번 다시 대입시켜 보겠습니다. 봄이, 여기서 뭐겠어요? 봄이 되겠지. 그렇죠? 봄. 예, 봄. 더우니까 뭐예요? 불기운이 강하니까 여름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서리 내리고 거두어 드려야 되니까 가을이죠. 아마 떨어진 것 중에 제일 먼저 죽는 것도 쇠붙일 거예요. 그러죠? 예, 가을은 거두어 드려야 돼. 예. 겨울은 뭡니까? 물이죠. 예. 물, 흙, 깜깜해. 이거는 뭐냐? 토는 계절 순환의 중간이에요. 어떤 곳에 늦여름이라 해놨는데 항상 토는 이 모든 것이 돌아가도록 밑받침을 해준다고요. 즉 목도 이걸 거쳐서 화로 오고, 화도 거쳐가지고 금이 되고, 금도 이걸 거쳐서 수가 되고, 이렇게 본 겁니다. 중앙이에요. 그럼 계절을 살펴봤고요. 이 우리말 이 봄이란 것은 사계절 중에 이것만 몇 음절이에요? 한 음절이죠. 왜? 짧게 느껴져. 요즘도 봄은 왜 이리 짧은 거야? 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봄은 일음절입니다. 또 왜 하필 많은 것 중에 봄이라 할까? 아, 꽃 피고 새 울고 막 밖으로 나가서 보고 싶으니까 이것저것 볼 게 많지요. 예. 여름은 열다, 아마 열다, 더우니까. 가을은 가두다, 다람쥐처럼 가두다, 거두다, 그 의미가 포함됐고, 겨울은 겹다, 막 그래 막 울타리 치고 뭐 이런 그죠? 어감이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린애들은 문법도 모르고 단어 공부 하나도 안 해도 모국어를 자연스럽게 하는 것은 학자들이 볼 때 분명히 말에는 신의 목소리다, 말은 신의 의지가 들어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사계절을 가리키는 말을 이렇게 그 말 자체가 주는 느낌, 예, 그것을 보면은 그 계절에 뜻하는 바도 알 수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러면은 여기에서 막 이거 조금 더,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운동회 하면은 두 패가 갈립니다. 청군과 백군이죠. 그렇죠? 청군과 백군. 삼국유사에 보면 뭐 경주에서 두 패로 갈려가지고 육부가 두 패로 갈려가지고 동서로 항상 싸워. 동부와 서부. 읍내에 학교를 세워도 동부 초등학교, 서부 초등학교. 이렇게 남부 북부로 자라는 동서로 나누어서 이렇게 진영을 펼칩니다. 동반 서반. 그렇죠? 양반이 동반 서반. 문관 무관도 그렇게 나뉩니다. 사신을 어떻게 하느냐? 청 뭐예요? 청용, 예? 청용. 동쪽은 용이고 서쪽은 뭐예요? 백호. 예, 청용 백호. 사신도도. 남쪽은 뭐예요? 붉으니까 적이나 주는 같습니다. 아. 적이나 주는 주작. 주작이라는 거 세 있죠. 예. 그 다음에 겨울은 현무. 아, 깜깜해. 흙과 현은 서로 통하니까 현무. 예, 현무. 현무도가. 그러니까 장군이나 임금이 죽으면은 사신, 동서남북에 신을 모셨는데 그 신도 색깔을 다 정확히 집어넣었네. 그렇죠? 예. 정확히 그 색깔을 집어넣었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 오행에 대해서 계절과 색깔과 사신도까지 한번 맞추어서 살펴봤습니다. 오행 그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선조들이 이 방위라는 것은 어떤 장소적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시간을 인식하기 시작한 거예요. 방위는 저렇게 동서남북 중으로 딱 계산이 되는데 방위, 시간은 도대체 어떻게 할 것이냐. 시간에 대해서 이제 또 고민을 한 거죠. 하루를 12때, 1년을 12달, 이렇게 시간 개념에 대해서 고민하게 됐는데 그것이 오늘날 12지로 나타납니다. 그것은 놀랍게 우리 손에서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손을 한번 그려볼까요? 엄지, 검지, 장지, 무명지, 약지 막 이렇게 되고, 이거 이제 손톱이 이렇게 나왔을 거고, 이렇게 돼 있죠. 이 묘하게 남발을 한번 매겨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 안에 딱 맞네. 그렇죠? 예. 어떻게 그걸 찾아내는지 몰라. 지혜롭게. 그래서 모든 것은 내 손 안에 있소이다. 이런 얘기가 성립되는 거죠. 그러면은 중심을 여기, 그러니까 이 축을 보면은 여기 이게 이제 1이고 이게 한중간이야. 예. 이건 이쪽 축이고 저쪽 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뭘 대입시키느냐 하면은, 자, 지금 우선 위치와 동물을 그냥 외워보세요. 쥐, 아, 여기에 쥐가 있다고 믿으세요. 손바닥에 지금 보입니까? 예, 쥐가 있다. 예, 쥐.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어우, 튼튼한 긴 손에 소가 턱하니 버티고 있네. 예, 소가 여기 있다. 그 다음에 호랑이가, 예, 여기 무시무시한 엄지손가락 옆에 범이 있네. 그렇죠? 범. 예. 원래는 무슨 해인가 하면은 토끼해죠. 예, 토끼. 토끼는 지혜의 동물이야. 환장해. 왜 그런가 하면 그 뒤에는 범이 있고 앞에는 용이 있거든. 죽을 맛이죠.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은 살아갈 방법이 없어. 그래서 동화에는 늘 토끼의 승리입니다. 그러나 내가 말 잘못 들었네. 토끼와 거북에는 어떻게 돼요? 토끼가 지지만 그 외에는 토끼가 항상 지혜롭게, 호랑이는 또 이긴다고요. 달 가운데 토끼가 양약을, 신선이 먹을 약을 찍고 있는 모습으로 생각한 거죠. 자, 어쨌든 잘 토끼인다. 토끼고 용이고, 여기에 뭐가 있어요? 뱀이, 예, 혀를 내밀고 욕하고 있다. 예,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있어요? 말. 제일 높은 곳에 말이 있네요. 잘생긴 말이 있고, 그 다음에 다소곳하게 뭐가 있어요? 양이 있네. 그렇죠? 그 다음에 요 제일 가는 손가락을 너무 뚱뚱하게 그렸다. 여기에 가느다란 손 위에 원숭이가 재주를 부리고 있다. 원숭이. 젠납이라고 했죠. 원숭이. 그 다음에 여기는 닭이 웅크리고 있고, 여기는 개가 지키고 있고, 여기는 이제 돼지가 있습니다. 돼지. 예.
이 12지신 쥐, 소, 범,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돼지 여담입니다. 다 불러가지고 이만도 못한 놈 하진 못하니까 그냥 제일 끝에 두 개 나오는 거, 이 개돼지만도 못한 놈 <laughs> 이런 여담을 하고 하죠. 자, 이 12가지는 실제 동물이 아니고 놀랍게도 신입니다. 예? 지신이야, 지신. 예, 지신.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한 번씩 붙여볼까요? 하나씩. 한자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우선 이건 아들이 아니고 신이야, 신. 자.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예요? 축. 뭐 잘 아시니까. 범은 뭐예요? 인, 인. 토끼는 묘, 묘. 용은 진. 뱀은 사. 말은 오. 양은 미. 원숭이는 신. 닭은 유. 개는 꼬리 하나 달아볼까요? 개, 예, 술. 예, 돼지는 해. 이렇게 됐습니다. 실제 쥐를 가리키는 한자는 무슨 자예요? 자, 여기 한번 써볼까요? 쥐, 이빨이 날카롭고 발톱이 아주 예리하네요. 사각사각사각 꼬리도 길쭉한 놈이 쥐서자죠. 그렇죠? 쥐서. 예. 실제 소는 뭡니까? 소, 우지요. 예, 소, 우. 범은 뭡니까? 하고 뒤를 돌아보는 스트레칭하는 호랑이, 범, 호. 토끼는 뭐예요? 예, 토끼 두 귀고 두 눈이 있고 앞발, 뒷발이 길쭉하고 꼬리가 달랑 달려있네. 그렇죠? 토끼, 토. 용, 예, 용머리, 용비늘, 예, 용발톱, 예, 용꼬리, 용이 되겠습니다. 뱀은 뭐예요? 뱀, 사자가 있죠. 그렇죠? 저걸 뱀사라는데 실제는 뱀은 꿈틀꿈틀한다. 벌레 회자, 꿈틀꿈틀한다. 집안에 산다. 누구와 더불어? 사람과 함께 산다. 사람과 함께 사는 게 뱀. 뱀이 집에 없으면 집 무너집니다. 왜? 쥐들이 토담을 다 구멍을 내버리니까. 근데 집지킴이야. 뱀, 사. 그 다음에 뭐죠? 말. 말은 뭐예요? 아, 말 맞자. 말, 마. 말, 마.
그 다음에 양, 양이겠죠? 양, 양. 그 다음에 원숭이, 원자네. 예, 이게 동물을 나타냅니다. 원숭이 뭐 좀 사람하고 친하지 못하네. 멀리 자꾸 도망가네. 그렇죠? 예. 원숭이, 원. 그 다음에 닭, 유. 닭은 뭐죠? 닭은 뭐야? 개? 예, 개. 왜 개라고 해요? 깨끼레 깨깨깨깨 하니까 개죠. 예, 발음이 우리는 딱딱딱딱 닭개. 영어는 카카두둘두 칵칵칵칵. 예, 닭 소리를 그대로 흉내낸 거죠. 칵, 닭. 그 다음에 개, 개는 뭡니까? 개, 견, 예, 개, 견. 그 다음 돼지, 돼지, 돈. 아, 발음이 얼마나 좋아요? 예. 그러니까 돈 되니까 전부 이 돼지를 좋아하는 거죠. 예. <laughs> 또 안 돼지가 아니고 돼지야. 그러죠. 예. 이놈은 기침을 해도 꿀이 나와. 꿀, 꿀. 그러니까 뭐 환장하게 좋아하는 겁니다. <laughs> 우리는 그냥 껍데기만 알고 사실 그 뿌리를 모르고 지내왔습니다만은, 이거는 실제 하는 동물인데 여기에 나오는 건 뭐라고요? 십이지신이야. 자, 이제 제목을 써보겠습니다. 얘들은 신이니까 10, 2, 지, 신이야. 신이에요. 지는 뭐냐? 손이고 위에는 막대기야. 얘 받쳐 올린다. 마치 십자가를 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죠? 지탱할 지, 떠받들 지야. 아, 그래서 이 십이지신을 이렇게 손에다가 나타내고 표현했습니다. 한번 외워보죠, 뭐. 자, 자기 손 한번 보면서 띠로 한번 얘기해 봅시다. 먼저 12띠로. 쥐, 보여야 돼요. 소, 범, 토끼, 용, 뱀, 말, 양, 원숭이, 닭, 개, 돼지. 되겠습니까? 다음에 제가 어떻게 물어보는가 하면 턱 갖다 댑니다. 이거 뭐 어디 여기 뭐가 있어요? 오, 금방 나오네. 예, 요 아주 가느다란 끝에 뭐가 있습니까? 원숭이. 오, 잘하시는데. 그래도 그냥 촬영하고 있으니까 그냥 이거 보고 잘하는 것처럼 얘기해야지. <laughs> 뒤에 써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예. 그래서 어떤 이는 지혜로운 사람 공부하지 않습니다. 사전에 다 있는데 뭐 그렇게 용어를 쓰고 공부를 하느냐고. <laughs> 예. 자, 이 12띠에 대해서 좀 더 이제 자세히 알아야 되고, 그리고 또 이 식물이 있어요. 식물의 일생. 다음 시간에는 요거에 대해서 좀 공부하고, 또 십간이 있지, 그렇죠? 십간은 또 식물이요. 이상하네. 간인데 왜 식물일까? 이제 그 비밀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5분 쉬었다 하죠.